이거 세 번째.
쏜다.
들어가야 돼. 그냥 밀까? 그냥 밀까?
피 다 실피.
가는
아니, 도망쳤다.
나의 수류탄을 받아라.
밑으로 쬐는데?
수류탄으로 하나 잡.
나이스.
위치 모르겠음. 위치 모르겠음.
Recharging my shields. Recharging my shields. Reloading.
헐, 여기서?
연막 깔으면 못 들어와.
나이스. 아싸.
두 군데. 집 들어가자.
태훈이.
집 들어왔어 나.
탄 먹는 중.
정탄 먹어야 돼.
탄 없음.
나 shield 먹을게. 난 shield 먹고 있다.
Warning.
두 군데.
Good. We're inside. Care package coming in.
나 피닉스 4개, 그 키트 3개씩 있어. 필요한 거 아무거나 얘기해보세요.
아, 돼지새. 피닉스 하나만 줘.
케이크 하나만 더.
던질 거 뭐 없어?
던질 건 이거밖에 줄 수 없다. 하나 내가 던져야 됨. 됐고.
제일 맛없는 테르밋을 내가 쓸게.
테르밋이랑 나도 세열밖에 없어, 하나씩.
와, 옛날에.
야, 큰 거 하나 놔줘. 큰 것도 하나 받아.
나 있어. 내가 또 줄게, 또 줄게, 또 줄게.
아니, shield 큰 거.
어, 이거 뭐야? 깜짝아. 어이씨, 적인 줄 알았네. 어이, 소름 끼쳤다.
이거?
<laughs> 방금 내 주먹질이 최후의 저항이었어. <laughs> 어이, 개 깜짝 놀랐네.
거기 또 진입해야 되네. 저쪽으로 가야 돼, 저쪽. 야, 앞집에 요 집에 사람이 있었거든? 옮겼겠지? 좋은 자리로? 요 집?
보호감.
냄새 뭐, 안 보여? 빠졌다, 저.
밑에 있다. 밑에 발소리 들린다.
Hostile close.
나도 갑자기 들은 것 같아가지고.
나 걸림 잼.
아, 들어가.
나 걸림 잼. 나 걸림 잼.
잠깐만.
Throwing thermite grenade.
이런?
Reloading.
Killed an enemy. Recharge my shields.
컷.
컷. 한 문대. 얼로 올지 모르는 한 문대다.
Shotgun탄, shotgun탄.
무섭다.
가만히 있으면 돼.
수류탄 존나 많아. 뭐 버리지? 이거 버리자.
테르밋은 하나 있어야지.
궁온. 위치 특정해주면은 막 지원 사격 존나 막 던질 거 개 던질게.
나 테레비 6개 있어.
일로 들어가야 돼 근데. 냄새 맡아봐. 야, 저기가 들어가지 마봐.
뭐, 안 들어가, 안 들어가.
이렇게까지 안 돼.
Ring ain't far. Half of one.
저 사거리 엄청 짧아, 그리고. 여기 앞에 있겠네. 여기 있을 때가 여기 앞에 아니면 저 집 쪽인데?
응.
여기 시체 있다.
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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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 사운드, 왼쪽 사운드.
상대가 먼저 쏠 것 같은데? 2분대야. 싸울 데 없어.
그니까 왼쪽 사운드라고.
아, 사운드.
Frag out. Smoke out. Frag out. Come on in.
개피, 미라지 개피.
Going to phase.
미라지 컷.
실 좀 먹어야지. 이제 내 궁 떨어지고 있어.
채우는 중.
Frag out. Frag out.
여기.
하나야?
몰라.
아니야, healer도 있어요. Lifeline. 안 보이는데? 어디 갔지? 언덕 위인가? 언덕 위.
Reloading.
컷, nice.
와호! Nice, nice.
와, 너무 치킨만 먹.